둘, 세 개, 둘, 세 개. 야, 물도 이게 약하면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체중을 실어서. 하! 아!
그렇지!
아!
우와!
아, 봐봐.
우와!
아, 봐봐.
우와!
야!
우와!
야, 이놈아! 야, 이놈아! 대단하구만. 뭐하는 짓이야? 대단하구만. 어?
불 껐습니다.
대단한 친구네.
그렇지, 좀만 더.
아.
그렇지!
아우. 부장님, 확인해봐.
내가 손으로 막았어.
확인해봐, 확인해봐.
제가 이거 넣을까요?
불 있어, 불 있어,
불 있어.
제가 넣을게요.
불 있어.
제가 넣, 빨리 넣을게요, 이거.
그냥 바가지로 뿌리면 안 됩니까?
야, 그냥 태워.
야, 바가지를 그냥 떠.
아,
그렇지. 야, 이렇게.
됐어. 이게, 이게, 아, 이거 이렇게 하면 빠를걸. 아, 씨. 야, 죽어라!
아, 잠깐만.
죽어라! 죽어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죽어라! 됐어.
그렇지.
아.
됐다, 됐어.
tvN 티비 텐 즐거움의 시작. tvN.